사 절을 읽겠습니다.
ὁ δὲ Θεὸς πλούσιος ὢν ἐν ἐλέει διὰ τὴν πλὴν ἀγάπην αὐτοῦ ἣν ἀγάπησεν ἡμᾶς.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사 절에서는 에베소서에서 처음으로 사용되는 그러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 그러나가 없으면 인류의 구원을 생각할 수 없기 때문이고, 이 그러나는 앞선 삼 절에서의 전에는 이라는 말과 대구를 이루고 있습니다. 더욱이 진노의 자녀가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는 길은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본질인 사랑의 행위, 곧 죄인을 대하는 하나님의 긍휼의 태도에 달려 있는 것이지 인간의 어떠한 행위나 업적에 따른 것이 아님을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능동적이고 아낌없이 행해지는 연민으로, 이때 연민은 연민의 대상에 대한 공로와 무관한 개념으로 사용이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긍휼은 그리스도인의 과거와 현재 사이를 대조하는 여러 경우에서 두드러지게 존재하는 요소가 되고 있기도 하며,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 대한 바울의 사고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특히 긍휼과 동의어인 은혜를 통해 이 단락의 후반부에 요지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풍성한 긍휼과 큰 사랑으로 다가오시기 전 우리는 죽음 그 자체였으나 이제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효과적인 부르심이 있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반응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